그래서 시간, 속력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서로 자리를 바꾸는 거지. 어떤 아이돌 그룹의 한정판 스페셜 에디션 지우개, 어떤 애가 그걸 샀다. 얼마 줬어? 그랬더니 네 개 팔천 원.
팔천 원.
그럼 우리 무슨 생각을 하지?
한 개당 얼마냐고?
음, 음. 그렇지. 그래서 네 개 그만큼이 팔천 원이니까 한 개는 얼마인가? 한 개는 이천 원이구나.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저거를 어떻게 구한 거냐 하면은 팔천 원을 네 등분 한 거야. 근데 또 좀 더 정확하게는 네 개로 나눠준 거란다.
사.
수학적으로. 근데 얘들은 계산이 돼.
되죠?
음. 그러면 여기는 한 개분의 이천.
어, 선생님.
자, 그러면 네 개에 팔천 원이다. 그러면은 한 개는 이천 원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어, 총 가격을 총 개수로 나눠준 거지. 그러면 이게 나오는데 이, 이때 이제 분모가 일일 때는 우리가 이것을 이천 원 퍼 개 이렇게 써. 뜻은 한 개당 이천 원이다. 이렇게 되고, 이 아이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은 이 표현을 우리가 개당 가격이라고 한단다. 개당 가격, 한 개당 가격이다. 이런 얘기야. 어, 그래서 지우개 네 개를 팔천 원 주고 샀어. 그러면 묻지 않아도 어, 그럼 한 개에 이천 원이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십이 킬로미터를 세 시간 동안 등산을 했다. 보통 근데 우리 요때는 계산을 안 해요. 네 개에 팔천 원 그러면 묻지 않아도 한 개는 이천 원인데 어, 싸네 비싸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십이 킬로미터, 세 시간 동안 십이 킬로미터를 갔어. 그러면 갔나 보지. 이러고 생각을 안 해. 왜냐 하면은 어, 이 거리라고 하는 게, 킬로미터라는 게 우리가 생활에서 그렇게 그 친숙하지가 않아. 팔천 원 그러면 우리가 늘 물건을 자주 사니까 팔천 원 그러면 피부에 와 닿는데, 응?
네.
십이 킬로미터 그러면 감이 잘 안 와. 그래서 속력이 어려운 거야. 응?
속력이 시간분의, 시간분의 거리였나?
그렇지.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느냐. 봐봐. 십이 킬로미터를 세 시간에 갔다. 그러면 우리는 이때처럼, 그러면 세 시간은 한 시간이 세 개인 거니까 한 시간은 얼마를 갔겠다?
사.
음, 한 시간에는 사 킬로미터를 갔다 이거지.
사 킬로.
그래서 십이 킬로미터를 삼으로 나눈 건, 지금 여기서는 팔천 원을 네 토막을 냈어.
아니,
사실은 팔천 원 나누기 네 개 한 거야. 그러면 한 개는 이천 원이다. 그래서 한 개당 이천 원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십이 킬로미터를 세 시간에 갔다.
응.
그러면 실제로는 십이 킬로미터를 세 시간으로 나누는 거란다.
그러면 여기서 역시 숫자끼리 계산이 돼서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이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사 킬로미터 나누기 한 시간 이렇게 되는데, 분모가 이렇게 일이 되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사 킬로미터 per 한 시간. 음. 요때 여기에 이제 한 시간이 숨겨져 있는 거야. 어, 이런 것을 우리는 속력이라고 한다.
음.
빠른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거지. 빠른 정도를 숫자로 표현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표현하지 않으면 그냥 빠르네, 그거보다 더 빠르면 어, 겁나 빠르네, 이렇게밖에 표현이 못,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빠른 정도를 숫자로 표현하는 게 속력이고, 어, 이때 이것을 우리 어떻게 읽느냐 하면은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 이것을 우리가 시속 사 킬로미터 이렇게 읽어주는데, 이것은 이 빠르기로 한 시간을 가면 사 킬로미터를 간다 이런 의미야. 응? 그 빠르기로 한 시간을 가면 사 킬로미터를 간다. 자, 그렇고요. 그럼 이게 이 속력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구했어? 지금 보면은 얘를 얘로 나눴잖아. 응? 얘를 얘로 나눴지. 얘는 뭐지?
십이 킬로미터.
이것을 우리는 거리.
거리.
얘는 뭐지?
시간.
음, 그랬더니 뭐가 되었다?
속력.
음, 그래서 속력은 거리 나누기 시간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자, 속력은 어떻게 구한다?
아, 속력의 시간? <laughs>
거리 나누기 시간.
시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십이 킬로미터 나누기 세 시간 이렇게 돼가지고 이 아이가 얼마가 되었어?
아.
사 킬로미터 per hour, h hour 이렇게 된 거지. 어, 이것을 우리는 지금 이 모양이 세모는 네모 나누기 별 이런 꼴로 되어 있어. 이런 거 기억나나? 세모, 네모, 별 사이의 삼각관계 기억 안 나지?
잠만요. 세모, 세모 뭐야?
지금 요거 이거 봐봐.
세모.
이거야. 십이 나누기 사는 삼.
알죠, 이거는.
음. 그랬을 때 요 자리에 오는 아이를 우리가 이 자리에 오는 아이를 네모.
아, 이거 그거만, 그거 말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
십이에서 사, 사 나누면 삼 되고, 삼 곱하기 사 하면 십이, 십이 나누기 삼 하면 사.
음, 음.
이거 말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그거 말하려고. 음. 그러니까 요 네모 자리에 있는 애가 십이인 거야. 네모가 십이고 그게 거리인 거고, 시간 자리에 있는 게 이제 별인 거지.
네.
사가 별에 해당하고 이 삼이 세모에 해당하는데 그게 속력에 해당하는 거다. 그래서 삼각관계. 삼각관계 겪어본 사람들은 이거 한 번만 딱 들으면 오 초 만에 이게 필이 오는데, 이게 에, 삼각관계를 몇, 못 겪어본 애들은 이게 일 년 동안 설명을 해줘야 돼.
아, 이게 저는 안 해봐도 아는데.
<laughs> 이거 뭐. 자, 이 뜻은 뭐냐면 지금 이거는 십이 나누기 사는 삼이다. 지금 요거지. 분수 표현은. 음.
네.
그랬을 때 지금 우리는 속력을 구했고 좀 전에 한 건 속력이고, 그럼 이것을 이제 우리는 요때의 주어는 속력인 거야.
네.
세모를 기준으로, 삼을 기준으로 서술을 해준 건데 주어를 바꿔봅시다. 우리 이제 거리를 기준으로 한번 서술을 해봅시다. 거리가 주어로. 거리는 어떻게 되나? 다시 말해서 세모는 네모 나누기 별이다. 그럴 때 네모를 기준으로, 음, 음. 네모를 기준으로 서술을 하면, 다시 말해서 이 십이를 기준으로 서술을 하면 어떻게 될까?
십일을 기준으로 서술을 하면 삼 곱하기 사는 십이다?
음흠. 그렇지. 그러니까 이 사가 옆으로 와서 삼하고 곱해지는 거야.
네.
응? 얘 옆으로 와서 곱해진다. 이런 관계. 네모, 세모는 네모 나누기 별이다 그럴 때 네모는 어떻게 되는 거냐? 네모는 세모 곱하기 별 이렇게 되는 거지.
곱하기 별. 네.
그럼 여기에서 거리 나누기 시간이 속력이었다. 그럼 이때 거리는 어떻게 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되는 거지. 응? 이 아이가 옆으로 와서 곱해지는 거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봐봐. 봐봐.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하나를 산다. 그러면
음.
음, 샀나 보다. 두 개를 샀어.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두 개를 사면
이백오십 원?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두 개를 산다.
네.
그러면 뭔 소리인지 이해가 안 돼?
아.
음.
천 원?
그렇지. 이백오십 원 그러면 이거 아, 한 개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두 개 짓고서 이백오십 원 내고 나온다는 얘기인데 잘 나올 수 있을 거야. 근데 나오자마자 밖에 아저씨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지.
아, 음.
파란색 옷 입은 아저씨들, 경찰 아저씨들.
반.
야, 너 방금 지금 아이스크림 가게 털고 나왔지? 뭐 이러는 거야. 아니요. 야, 왜 오백 원짜리 두 개 샀는데 이백오십 원 내고 나오니? 이러면 제 계산에 의하면 그런데 이게 계산 잘못했다고 이게 강도가 된 거요. 응? 봅시다. 자, 오백 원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두 개 그럴 때 우리는 천 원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랬을 때 지금 연서가 천 원을 어떻게 만들어낸 거야? 오백하고 이를?
곱한 거죠.
그렇지. 사실 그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수학적으로는 어, 한 개에 오백 원이란 이 개당 가격하고 개당 가격하고 개수가 곱해져서 총 가격이 나오는 거야. 응? 그래서 보면은 한 개에 오백 원인데 거기다가 뭐 세 개다 곱해준 거지. 사실 일 분에 이렇게 되는 거란다. 그래서 이 강아지들은 서로 약분이 돼요. 응? 강아지끼리는 약분이 되고 오백 원에 세 배. 그래서 천오백 원 끝까지 따라와서 천오백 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세 시간을 간다. 그렇다면
응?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세 시간을 간다. 그러면
어디까지 갔을까요?
이게 어디 갔을까 이거? 어디까지 갔을까? 응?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세 시간을 가. 그러면 십이 킬로미터 갔겠지. 음? 음. 그러면 이거와 이거를 줬을 때 이게 나왔는데 얘는 어떻게 나온 거지?
삼 곱하기 사 해가지고.
그렇지. 요 삼하고 숫자만 놓고 보면 보통 사람들은 이제 사하고 삼만 곱해가지고 십이가 되었다 이렇게 되는데 수학적으로는
네.
한 시간분에 사 킬로미터 곱하기 세 시간이 된 거야. 그래서 어, 이 아이는 이제 일 분에 한 시간 그래가지고 시간 시간은 서로 같은 거기 때문에 약분된 거고 남은 건 뭐야? 사 킬로미터의 세 배다. 그래서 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된 거라고.
십이 킬로미터.
그럼 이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얘가 뭐지? 사, 음, 속력.
속력.
그 다음에 세 시간 이런 건 뭐라 그래?
시간.
음, 십이 킬로미터 이거는?
거리.
그러면 지금 우리는 속력과 시간은 어떻게 한 거지?
곱한 거죠?
그렇지. 그래서 거리가 된다. 바로 이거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음.
응? 거리 나누기 시간이 속력일 때 이 아이는 얘와 얘가 둘이 곱해진 거다.
음.
그렇지. 사 곱하기 삼 하면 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세모 곱하기 별하면 네모 이렇게 되는 거고.
네.
응?
오빠.
그러면은 하나 더 해볼까?
뭐야?
한 시간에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X시간을 갔다.
<clears throat>
그럼 지금 등장한 건 누구?
속력과 시간?
그렇지. 그러면 나오지 않은 아이는?
거리다.
그렇지. 삼각관계란 말이야. 그래서 둘 나오면 나머지 하나. 응? 그럼 이때 거리는 얼마지?
사 엑스 킬로미터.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시간 시간 서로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응?
알겠지?
네.
그래서 사 엑스 킬로미터. 먼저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두 개 사면 천 원, 세 개 사면 천오백 원인데 X개 사면 얼마야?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오백 엑스.
그렇지. X개 산다. 그럼 곱하는 거지.
원.
그렇지. 오백 곱하기 X 원. 단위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걸세. 그러면은 다음으로
농도를 들어가.
아니 아니 아니.
하기 전에 안 한 거,
삼각관계 있어. 그치. 누구 안 했지?
저희 지금 그거 안 했어요. 그거. 네, 시간 안 했죠?
음, 시간을 해야 돼.
자, 이거 봅시다. 다시 이런 삼각관계에서 이번엔 누구를 기준으로 설 서술을,
이번엔 시간을 기준으로.
그렇지. 음, 이러면 안 되는구나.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 시간은 어떻게 돼? 시간은
에...
지금 여기서 얘기, 그렇지.
속력분의 거리.
나는 거리 나누기 속력이라고 하고, 지금 보면은 이제 요 별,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제 이런 관계에서 십이 나누기 사는 삼이고, 그러면은 어, 사 곱하기 삼은 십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십이 나누기 삼은 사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네.
서로 이렇게 자리 바꾸면 된단 말이야. 그게 바로 이제 이 삼과 이 삼과 사가 곱해진 게 십이가 되니까 이 둘의 처지가 같은 거야. 그래서 사와 삼은 서로 자리를 바꿔도 돼. 그래서 여기도 별하고 세모하고 둘이서 서로 자리를 바꾸, 바꿔도 된다. 응? 그래서 시간, 속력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서로 자리를 바꾸는 거지. 원래대로 돌려놓자. 속력은 시간, 별. 요거를 학생들이 좀 되게 어려워해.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보면 세모는 요거 세모, 세모는 네모 나누기 별일 때 별을 기준으로 서술하는 거지. 별을 기준으로 연서 별은 어떻게 된다? 네모 나누기 세모다. 여기서 둘이 서로 자리를 바꾼다. 응? 이때도 둘이 서로 자리를 바꾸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사와 삼이 서로 자리를 바꾸는 거지.
네.
그래서 어, 사는 십이 나누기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 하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사 킬로미터를 가자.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건 뭐가 나왔지?
사 킬로미터.
뭐라 하지 이런 걸?
거리.
음, 그 다음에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속력 나왔지. 거리 나오고 속력 나왔지.
음,
나오지 않은 아이는 음, 얼마지?
시간이다. 한 시간,
그렇지. 자, 그럼 팔 킬로미터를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갑시다.
두 시간,
두 시간. 한 시간에 아, 십이 킬로미터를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갑시다.
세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되게 대답을 잘해요. 그러다가 너무 대답을 잘하네. 그러면 엑스 킬로미터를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가면 얼마가 걸리니?
잠깐만요. 선생님 뭐라 하셨죠?
음, 이번엔 거리가 엑스 킬로미터야.
중간에 끊겼어요. 네.
그럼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가는 빠르기로 가. 그럼 지금 등장한 건 뭐다? 거리. 그리고 속력. 나오지 않은 건 시간.
네.
그러면 이때는 몇 시간 걸릴까?
음, 사 엑스?
사 엑스? 사 엑스 시간?
음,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음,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좀 어렵지? 이게 어려우면 이렇게 한번 봅시다. 삼천 원이 있는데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그럼 몇 개 사 먹을 수 있지?
여섯 개?
여섯 개. 어떻게 했지?
나누기 오.
음, 뭐를 어떻게 나눴지?
간단하게 해줘서. 삼십 곱하기, 아니, 삼십 나누기 오.
어, 그렇죠. 삼천 나누기 오백을 하겠지. 그러면 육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어떤 거냐 하면은 이 한 개가 오백 원이잖아? 그러면 이 삼천 원을 오백 원씩 묶어보는 거야.
예.
응? 그래서 오백 원씩 묶어보니까 오백 원이 몇 묶음이 나온다? 여섯 묶음이 나온다.
땡.
그래서 여섯 개. 그게 바로 나누기의 뜻이야. 삼천 원을 오백 원씩 묶어본다. 이게 초등학교 때 삼천 나누기 오백 빼기 오백 나누기 아니라 빼기 오백 빼기 오백 빼기 오백 해가지고 나누기의 의미가 이래. 삼천 나누기 오백의 의미는 삼천을 오백씩 몇 번 빼낼 수 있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남는 게 없다. 그래서 이게 여섯 번 이래가지고 이 결과는 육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나누기의 의미란다. 뭐 삼, 한 개에 오백, 저 뭐야. 삼천 원이 있는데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이야. 그럼 애들이 이건 초딩 한 이 학년도 그럼 여섯 개? 이렇게 나올 거야. 그지? 음. 그러면 엑스 원, 엑스 원 돈이 엑스 원 있어. 그럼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을 몇 개 사 먹을 수 있을까?
오백 엑스.
큰일 나겠구나. 자, 그러면 오백 엑스 개 먹을 수 있다? 오백 곱하기 X란 얘긴데, 그럼 만약에 천 원이 있으면, 음?
아, 아니다, 아니다.
기다려봐. 넌 큰일을 저질렀어.
<laughs>
봐봐, 나, 나 말리지 마. 나봐, 나봐. 네가 뭔 사고를 쳤는지 알겠지? 넌, 넌 경찰서에서 만나야 돼.
아니에요.
너 우리 다음 수업은 경찰서에서 해야 돼.
아니, 아니에요.
자, 봐봐, 봐봐. 여기가 천이란 말이야.
아니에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 의미도 좀 알아야지 다음에 실수를 안 하지. 이러면 얼마지 이거? 오 뒤에 영이 다섯 개인데? 맞나?
빵.
음. 이러면은 아, 오만 개 먹는 거. 오만 개죠, 오만 개. 우리. 그래서 엑스 원 있는데 한 개 오백 원 한 아이스크림 몇 개 먹을 수 있니? 그러면은 오백 엑스 이러면 너는 천 원 있으면은 오만 개를 먹겠다는 얘기지. 그 넌 이제 배 터지게 먹고 나오는데 이제 바깥에 있던 또 파란색 옷 입은 아저씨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응? 네가 네가 네가
X분의 오백입니다.
X분의 오백 X분의 오백 아닌데?
아니, 오백분의 X, 오백분의 X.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음, 잘했어.
잘못 말했어요.
봅시다.
아, 자꾸 헷갈려가지고 자꾸 X가 뒤로 가는지 앞으로 가는지가 그거 자꾸 헷갈려서.
음, 음. 음. 얼마인지 모르지만 얘를 오백씩 묶어보는 거지. 그래, 그래, 대답 잘했어. 오백분의 X 개야.
음.
근데 이제 정확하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엑스 원을 어, 한 개당 오백 원 하는 개당 가격으로 나눠주는 거란다.
네.
응? 그래서 엑스 원은 그대로 두고 뒤에 곱하기 오백 원분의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원, 원은 서로 약분되고 남는 건 이제 오백 엑스 한 개. 그래서 이 계산을 결, 이거 정리하면 이게 오백분의 X 개 이렇게 된다 이거지.
음.
응?
네.
음, 이해될까?
네, 그러면 전 것도 좀 풀 수 있어요.
자, 봅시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아, 다시 한번 잠깐 얘기를 하면,
사, 사분의 X인가?
그렇지. 응? 봐봐. 사 킬로미터일 때 한 시간 걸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나온 거냐면, 봐봐. 사 나누기 사 한 거야. 팔 킬로미터인데 두 시간은 어떻게 나온 거야? 팔 나누기 사 한 거, 이, 사 한 거지.
음.
십이 킬로미터일 때 세 시간은 십이 나누기 사 한 거지.
네. 네.
그럼 x 킬로미터일 때는 그대로 x 나누기 사. 그래서 사분의 x 시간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네.
응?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지금 어때? 요 식이 여기 봐봐. 여기서는 시간은 어떻다? 거리 나누기 속력이다 이런 얘기야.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거리가 얼마다? x 킬로미터다. 그걸 나눠주는 거지. 뭘로? 속력으로. 속력은 어떤 속력? 이거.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그렇게 되면은 이 아이는 x 킬로미터 곱하기 사 킬로미터 분의 한 시간 이렇게 되면서 일 분의 x 킬로미터, 킬로미터 킬로미터 날아가고 사 x 한 시간. 그래서 사분의 x 시간이다. 음, 그래서 이 표현이 어려워. 문제에서는 가장 많이 나오는데 요거 이해되니?
되죠.